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리뷰 교분 도치파파입니다. 가성비, 밝은 광원, 최고의 휴대성, 촬영, 여행, 캠프까지 이번 시간 도치파파가 여러분들에게 추천해드리고 싶은 갓 아이템 램프 하나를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제품인지 지금 영상으로 함께 하시죠. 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제품 바로 이 녀석입니다. 이 녀석! 튜바스 TBS AB502 LED 조명. 이제 튜바스 LED 조명 unboxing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튜바스 접이식 LED 램프 unboxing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없나? 없나? 뭐야? 뭐야? 박스, 설명서, 정품 인증 코드인 것 같은데. C포트 케이블, 튜바스 본체, 조명 포켓. Unboxing 끝! 이게 어떤 제품인지 실사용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소개시켜드리는 튜바스 LED 조명은 가성비군 모델 중에서 밝은 광원의 장점이 있고 세 가지 라이트 모드가 장착되어 있어서 폭넓게 사용이 가능하다는 점인데요. 밝기 범위 135에서 646 루멘으로 이 정도 크기의 모듈 한 개로도 충분히 원하는 밝기를 구현할 수 있다는 장점과 화이트톤, 자연톤, cold톤 세 가지의 라이트 모드를 사용할 수 있어서 다방면으로 이용이 가능해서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요, 대용량 배터리입니다. 가볍고 휴대하기 좋은데 오래 사용할 수 있다면 그보다 더 좋은 제품은 없을 거잖아요. 이번 튜바스 LED 램프는 2850mAh의 대용량 배터리를 장착해서 최대 밝기 사용 시 무려 4시간 동안 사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4시간 충전, 4시간 사용, 최소 밝기로는 16시간, 중간 밝기로는 8시간, 최대 밝기로는 4시간. 그리고 충전 포트는 C타입을 사용하니 체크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요, 이번 튜바스 LED 모델은 다각도로 자율 조정이 가능해서 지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이렇게 90도로 헤드가 꺾여서 원하는 포인트와 위치로 이용이 가능해서 다방면으로 이용이 가능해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어서 좋아 보입니다. 네 번째는요, 휴대성이 뛰어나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조명들 사용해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조명 크기 그리고 그 이외 부속품들 챙기려면 짐이 한 보따리입니다. 그런데 이번 튜바스 LED 조명은 휴대성이 너무 좋아 보여요. 지금 보시는 대로 크기 이 정도, 손바닥만한 크기거든요. 접음 크기 185mm, 램프 중량 288g으로 가볍고 휴대하기 좋아서 너무 편해 보이고요. 여행이나 캠프, 낚시, 장시간 촬영하고 야외에 나갈 때도 휴대하기가 너무 좋고 스탠드를 기본 구성품으로 주지 않아서 살짝 아쉽긴 하지만 사용 중인 스탠드가 있으시다면 그 스탠드를 이용해서 사용할 수도 있어서 너무 편한 LED 조명입니다. 다섯 번째는요, 더욱 편리해진 리모컨 기능! 제가 이 튜바스 제품을 구입했을 때 가장 매력적이고 마음에 들었던, 너무 편해 보일 것 같은 기능인데요. 바로 이 리모컨 기능입니다. 이렇게 자석 기능으로 하단에 이렇게 붙일 수가 있어요. 딱, 딱. 일단 리모컨 크기도 작고, 일단 혼자서 촬영하시는 분들이 너무 마음에 들어 하실 것 같고, 낚시 그리고 캠프 다니시는 분들 조명 올려다 놓고 빛 조절 그냥 저기서 식사를 하거나 떡밥 만지고 막 할 때 이 리모컨으로 켰다가 껐다가 밝기 조절, 라이트가 너무 밝다 그러면 두 개만 킬 수도 있고 하나만 킬 수도 있고 세 개 모두 킬 수 있고 라이트 모드까지 리모컨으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 리모컨 하나로 튜바스 LED 조명의 모든 기능을 컨트롤할 수 있어요. 너무 편할 것 같지 않나요? 튜바스 LED 조명은 14표준 인터페이스를 사용한 모든 방송 디바이스와 호환이 가능하다는 점! 오늘 영상 어떠셨어요? 오늘은 촬영 아이템, 여행용품, 낚시용품, 캠핑용품으로도 사용이 가능한 LED 조명 하나를 소개시켜드려 보았습니다. 그동안 어떤 조명을 사용해야 좋을지, 사용했던 조명이 마음에 들지 않아서 고민이 정말 많았거든요. 이번 튜바스 LED 조명은 밝기도 마음에 들고 충전하면서 이용도 가능하고 일단 휴대성이 너무 편할 것 같아서 너무 좋아 보이더라고요. 저 도치파파도 마음에 드는 LED 조명, 시청자분들에게 강추하는 튜바스 LED 조명 시간이었습니다. 모든 시청자분들 건강 챙기시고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리뷰 정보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다음 시간에 만나요. 빠빠이 빠빠이 뿌잉뿌잉. 아직 영상 안 끝났어요. 벌써 끄는 건 아니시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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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곳을 누르시면 구독이 되니까요. 구독을 누르시고 편안하게 최신 리뷰 정보들 많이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좋아요, 댓글, 띵동띵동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